최쌤. 기분 나쁘게 듣지 마세요. 응? 사실 난 최쌤하고는 하나의 파트너? 예, 파트너. 파트너라 생각됩니다. 뭐 다른 사람들이 아무 상관없겠지만서도 난 최 선생하고는 파트너의 쉽이 있었다는 거죠. 쉽이. 어? <laughs> 자, 이번엔 우리 최 선생님 차례. 응? 어떻게 생각하세요? 나? 아니면 우리 최 선생과의 나의 이 관계를? 진짜? 아니, 지금 내가 이 앞에 있다고 해서 일부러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닌 거 진짜지? 어? 오, 느낌 있어. 오, 씨. 가만 있어봐. 근데 왜 나 아까 노래 부를 때 노래방에서 왜 다른 사람들 뻔히 쳐다보면서 희덕거리면서 박수도 안 치고 왜 그러고 있는데요? 내 뭘 하려는 게 아니고 앞으로 그러지 말라는 얘기인 거죠. 예. 사실 난 최 선생하고는 사적인 대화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오늘 어떻게 시간 되시면 간단하게 술 한잔 먹으면서 좋은 얘기 나누도록 해요. 어때요? 한 잔 콜? 응? 예. 좋습니다. 가시죠. <laughs>